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영어의 아리쌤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대문자 알파벳을 한번 써보실 건데요. 노트와 연필 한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트는 줄노트 준비하시면 되고요. 영어 공책도 상관없습니다. 줄이 쳐져 있으면 아무거나 다 괜찮으니까 준비하신 후에 영상 계속해서 시청하시도록 할게요. 다 노트 준비하셨죠? 저도 줄노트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문자 쓰기고요. 대문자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대문자는 제일 처음 알파벳 A였죠? A. A 한번 같이 써볼게요. 알파벳 쓸 때는요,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을 거예요. 줄노트에. 그러면 여기에 꽉 채워서 이렇게 쓰실 거예요. 지금 영어 노트 준비하신 분들은 칸이 얇게 네 개가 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세 칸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알파벳 대문자 써주시면 돼요. 아래 칸은 언제 쓰느냐? 아래 칸은 나중에 소문자 쓸 때 아래로 내려가는 단어들이 있어요. Q 같은 거. 구자처럼 생겼다고 했었죠? 여기 지금 어, 선에 넘어왔는데 구자처럼 생긴 아래 쭉 그어주는 알파벳들이 있을 때 아래 칸까지 내려가는 경우 있으니까 위에 있는 선 위주로 먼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A부터 같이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A는 에 소리 난다고 했어요. 위에서 아래로 쭉 긋고 가운데 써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모든 글자를 쓸 땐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시죠. 마찬가지로 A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항상 글자를 쓸 때는 내가 소리내서 읽고 그리고 손으로 쓰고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듣고 그렇게 사박자가 맞아야지 잘 외워져요. 그래서 A라고 쓰시고 발음도 에 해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알파벳은 B였죠? B. B도 한번 같이 써볼게요. B는 위에서 아래로 쭉 긋고 오른쪽으로 볼록볼록 두 번 둥글게 내려오면 됩니다. 첫 번째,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 두 번째. 이 순서대로 써주시면 돼요. B 다시 한번 몇 개 써볼게요. B. B는 B 소리 난다고 했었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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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소리 내면서 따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B 칸에 꽉 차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C였죠? C. C는 어떻게 생겼죠? 맞습니다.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다 만 것처럼 다물어주지 않으시면 돼요. 그냥 한 번에 쓸 수 있는 글자죠. C, C는 어떤 소리 나는지 기억하세요? C는 K 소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cat 하고 can 할 때 C가 들어갑니다. C, K, C, K, C, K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서 소리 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다음 알파벳은 D죠. D, D. D 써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쭉 그으시고 오른쪽으로 한 번만 볼록 반달 모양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이게 상현달인가요? 오른쪽으로 볼록하면 상현달이죠? <laughs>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D 써볼까요? 하나, 둘. D는 어떤 소리 나는지 기억하시나요? D, D 소리 났었죠? 우리나라의 디귿처럼 D 소리가 난다고 했었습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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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저는 페이지 모자라서 다시 추가할게요. 이번 알파벳은 뭐죠? A, B, C, D 다음에 E죠. E. E는 우리나라 티읕처럼 생겼죠. 티읕처럼. 위에서 아래로 써주시면 되기 때문에 일 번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삼 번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E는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쓰시는데 꼭 한, 뭐 글자를 꼭 이렇게 똑바르게 순서에 맞춰서 적으라는 법은 없지만 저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씁니다. 빨리 쓸 때는 어떤 분은 그냥 이렇게도 쓰세요. <laughs> 근데 편하신 대로 E, E는 에 소리 난다고 했었죠? E는 에 소리 납니다. 이게 우리나라 티읕처럼 생겨가지고 트 발음 난다고 생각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트는 알파벳 T예요. T. E 다음은 F죠. F. F는 느낌 살려서 발음하시라고 했어요. F 같이 써볼게요. F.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쭉, 그 다음에 E를 그리다 만 것 같은 글자죠. 하나만 닫아주면 E가 될 텐데 아니죠? E가 되다 만 글자 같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F 다시 몇 개 한번 적어볼게요. F. F는 F 발음 나죠? F. 발음까지 같이 생각하시면서 적어보시면 돼요. 약간 우리나라 키역을 좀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거울로 이제 비췄을 때 모양같이 생겼죠? F는 F. 그 다음 알파벳 뭘까요?
G죠. G. A, B, C, D, E, F, G입니다. G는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위에서 아래로 C처럼 쭉 내려오다가 다시 둘, 셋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다시 써볼게요. G. G는 어떤 소리 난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그 소리 났었어요. 그 소리 났었어요. G, 그, G, 그. 다음은 H입니다. H 한번 써볼까요? 같이? H. 미리 쓰시는 분들도 계시면 복습을 잘 하신 거죠? H. 같이 한번 해볼까요? H. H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H. H는 어떤 소리 났었죠? H는 소리 났었습니다. H, 다시 H, 다시 H, A, B, C, D, E, F, G, H 다음에는 I입니다. I. I는 저희 배울 때 이렇게 짝대기 하나 그어져 있는 글꼴을 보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소문자 L하고 헷갈리지 않게 어, 보셔야 된다 했었는데 I는 저희는 이렇게 써볼게요. 일반적으로 많이 보신 I일 거예요, 이게. 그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지만 여기 짝대기, 위에 있는 짝대기가 조그맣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려준 다음에 다시 조그만 짝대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주시면 돼요. I 다시 한번 써볼게요. I. I는 E 발음 난다고 했어요. I는 어떤 소리 난다고 했죠? E 발음 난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써볼게요. 그 다음 알파벳은 어떤 걸까요? A, B, C, D. A, B, C, D song 있어요. 노래 그 찾아보시면 유튜브나 다른 데 네이버나 쳐보시면 A, B, C, D, E, F, G 하는 그 노래들 있으니까 노래로 한번 외워보시면 더 빨리 순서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J는 어떻게 썼었죠, 저희? J는 I처럼 위에 조그맣게 짝대기 근 다음에 J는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꼬불탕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 그리되 짝대기 하나 먼저 그리고 이 번 쭉 꼭 낚시에 그 낚시 바늘같이 생겼어요. 하지만 왼쪽으로 기울어진다는 점 이렇게 J. J는 어떤 발음 났죠?
J, J, J 이거였죠. J 해서 jam 하고 jacket 배웠었잖아요. J 소리내서 알파벳 이름 읽으시고 그리고 J 발음도 같이 따라 하시면서 다섯 번씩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J 그 다음 K죠. K. K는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시나요? K는 대문자, 소문자 같지만 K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 쭉 긋고 이 번 그리고 삼 번 쓰셔도 되고 이, 삼 번을 붙여 쓰셔도 돼요. 보통 알파벳 K 이렇게 쓰셔도 되고 어떤 글꼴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좀 여기 차이가 나게 어, 쓰는 경우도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우리나라도 기역을 뭐 이렇게 쓰시는 분 있고 이렇게 쓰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시다고 보면 돼요. 그냥 편하신 대로 쓰시면 되고 K가 나왔을 때 이게 K라는 걸 읽으실 수만 있으면 돼요. K, K 쓰시면 됩니다. 다음 알파벳은 L입니다. L. 발음 그때 저희 주의하면서 했어야 됐죠? L. L은 혀끝이 윗니 잇몸에 이빨 시작하는 그 윗니 잇몸에 살짝 닿으면서 L 한다고 했어요. L. 우리나라의 글자에 니은처럼 생긴 글자였어요. 음, 기억나시죠? 그냥 한 번에 쓰시면 됩니다. L. L은 어떤 발음 났었나요? L은 L, L 발음 났죠? 제가 그래서 스머프 노래도 막 불러드리고 했었어요. 랄랄랄랄랄라 노래하면서 했었는데 그 랄랄라 할 때 L A 이렇게 써요. 영어로도 L, L 발음 난다는 거 연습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다음 알파벳은 M이죠. L 다음 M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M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시나요? M은 산봉우리 두 개, 뾰족뾰족 두 개 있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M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쭉 그린 다음에 다시 한번 이 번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써볼게요. M. M은 어떤 발음 나는지 제가 힌트 드렸는데 지금 캐치하셨나요? M. 끝에 M, M 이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M은 M 소리가 난다. M 소리가 난다. M은 뾰족뾰족 이렇게 산봉우리 두 개가 생겼다. M 다음은 N이죠. N. N은 산봉우리 하나 해서 하나 쓰시면 되고요. 위에서 아래로 쭉 내리신 다음에 두 번째로 글자를 완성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N, N, N은 N 발음이 난다고 했었어요. No 할 때도 N이죠? 우리 N, N 다시 한번 써볼게요. N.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O예요. O. O라고 발음하시라고 했죠? O가 아니라 O입니다. O는 그냥 동그라미 칸에 맞춰서 한 번에 그냥 동그라미 그려주시면 돼요. 쭉 동그랗게 한 번에 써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 써볼까요? O. O는 제일 대표적인 발음이 아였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아오 제가 부엉이랑 올빼미 같이 보여드리고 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O는 아 소리 난다고 했어요. 다음 알파벳은 P입니다. P. P는 위에서 아래로 쭉 내린 다음에 오른쪽으로 반만 볼록 해주시면 돼요. B 쓸 때 위 아래 두 번 볼록인데 얘는 한 번만 이렇게 볼록하게 써주시면 돼요. P 다시 한번 써볼게요. P 위에서 아래로 쭉 그시고 한 번만 볼록. 나머지 이렇게 볼록 더 그리면 B가 되겠죠? P는 어떤 소리 났었죠? P, 우리나라의 피읍처럼 하지만 P가 아니라 P, P 이런 소리 났었죠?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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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할 때 P가 들어갔었잖아요. 다음은 Q입니다. Q. Q는 동그라미를 O처럼 쓴 다음에 짝대기 쭉 그냥 그 굴렁쇠에 뭐가 탁 걸린 것처럼 써주시면 돼요. Q 이렇게 해서 짝대기 하나 그리시면 돼요. 동그랗게 쭉 하고 그 다음에 뭔가 걸린 듯이 이건 짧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시 Q. 그리고 어, 동그라미가 이쁘게 안 그려지네요. 제가 태블릿을 쓰고 있었더니 음, 평소에 글씨보다는 잘 안 써지네요. 다음 알파벳은 R, R입니다. R. R 기억나시나요? R, R도 P처럼 쓰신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다리를 내려주시면 돼요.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 짝대기 긋고 쭉 이 번 그은 다음에 연결해서 써주셔도 되고 따로 떨어뜨려서 천천히 써주셔도 돼요. R 발음해 볼게요. R은 혀를 최대한 말아서 발음하셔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쓰는 글꼴도 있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썼던 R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R, R 발음을 R 발음 난다고 했어요. 혀를 동그랗게 말아서 최대한 굴려주시면 돼요. R, R은 R, R, R 발음 난다. 다음은 S입니다. S. S는 꼬불탕 꼬불탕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냥 한 번에 쭉 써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stop하지 마시고 써주시면 되는데 S는 S 발음 난다고 했죠. S, S. 예전에 저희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 볼 때 T자, S자 뭐 이거 기억나시나요? 저 옛날에 봤을 때 T자, S자 있을 때여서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아, 이 처음 운전할 때 S자 이거 하느라고 힘들었었어요. <laughs> 뭐 P, Q, R, S 다음은 뭐죠? T입니다. T. T는 이렇게 쭉 써주시면 돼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쓰시고 위에서 아래로 두 번째 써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T는 골프 T 생각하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T는 발음이 T 발음 난다고 했습니다. T는 T 발음 나요. T. 그리고 티셔츠 할 때도 요 티셔츠죠? 티셔츠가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것 같지 않으신가요? 다음은 U입니다. U. U는 거꾸로 하면 우유 담는 컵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그냥 컵처럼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써주시면 됩니다. 뭔가를 담는 컵처럼 U 하고 대표적인 발음이 어 였어요. 어, 어라 할 때 그 U, U. 다시 한번 U는 어 발음 난다고 했어요. 다음 알파벳은 V입니다. V, V 한번 써볼까요? 우리 손가락으로 사진 찍을 때 V 하잖아요. 그 V예요. 하지만 V가 아니라 저희는 이제 아랫입술 물면서 V 한다고 했죠?
V 한 번에 써주시되 U하고 다른 점은 U는 아래를 컵처럼 이렇게 완만하게 곡선을 그려주시는 거고 V는 뾰족하게 뾰족하게 그려주시는 거예요. V V는 V, V 아랫입술 떨리는 발음이라고 했어요. V, V 소리 납니다. 다음 알파벳은 W입니다. W 볼까요? W, W는 V가 두 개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한 번에 써주시면 돼요. 뾰족, 뾰족. 꼭 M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하게 생겼어요. M자 뒤집어 놓은 듯이 생겼고 아래로 산이 어, 뒤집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W니까 U가 두 개 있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하지만 U는 동그란 게 이렇게 두 개 있는데 W도 원래 이렇게 뾰족뾰족 쓰는 글꼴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쓰는 글자꼴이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나 뾰족하게 나오나 다 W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는 대표 발음이 우 발음 났었어요. 다음은 X입니다. X. X는 그냥 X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아주 쉬워요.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써주시면 되고요. X 발음은 X였잖아요. X. 그때 box, six. 그때 속에 살짝 X 발음이 숨겨져 있죠. X. 다음은 Y입니다. Y는 이렇게 사람이 서서 두 팔 벌린 것처럼 써주시면 돼요. 위에서 아래로 비스듬히, 다시 오른쪽도 위에서 아래로 비스듬히 내려와서 만나서 세 번째는 밑에 짝대기 쭉 그으시면 돼요. 다시 Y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시면 되고 Y는 대표적인 발음이 E 였어요. 그래서 저희 요요도 배웠고 yacht도 배웠어요. Y는 이렇게 만나서 밑에 짝대기 그려주시면 돼요. 마지막 알파벳은 Z라고 그때 알려드렸던 거. 얘도 입술 부르르르 떨려야 되는 Z. 하지만 Z 아니고 저희는 Z. 근데 Z를 쓸 때 외국 사람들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쭉 그어줘요. 음, 이렇게 해서 Z인 거 티나게 한 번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그으셔도 되고 안 그으셔도 되지만 보통 알파벳에 Z 하고 가운데 이렇게 착 그어져 있는 거 보실 거예요. Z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Z는 발음이 어떻게 됐죠? Z, Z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발음 기억하시고 Z는 어떻게 보면 N자를 옆으로 눕혀놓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알파벳 살짝 비슷하지만 옆으로 한 구십 도 정도 돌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Z, Z는 Z 발음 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A, B, C, D 처음에 쓰기는 시간이 좀 걸리고 힘이 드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는 그냥 편하게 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A, B, C, D, E, F, G 빨리빨리 쓰실 수 있도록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대문자는 언제 쓰냐면 문장을 시작할 때 제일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요. 아니면 혹은 사람 이름이나 도시 이름이나 나라 이름같이 고유명사라고 하는데 다른 데 없는 하나밖에 없는 고유한 이름을 나타낼 때 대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쓰고요. 그리고 I 같은 경우는 어디에 시작하던 처음 문장에도 쓰고 중간에 들어가도 I고 항상 I는 항상 대문자다. 기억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는 왜 항상 대문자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가장 중요하니까 <laughs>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한 거다 생각하시고 I는 항상 어디에 쓰나 대문자로만 쓴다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이렇게 스물여섯 개 대문자 글자 저와 함께 같이 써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쓸만하셨죠? 몸으로 배운 거는 오랫동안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손으로 쓰셨던 부분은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와 함께 소문자 써보시기로 하시고요. 그러면 오늘 했던 부분 복습하셔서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